같이 모여야지 그래도.
맞아요. 오늘 끝나고 같이 모여야 되니까 끝나고 일정이 조금 마무리하고 그다음에 같이 내려갈게요. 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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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친구들 말 많이 하고 전 저는 말을 안 해가지고.
여보세요?
그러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주님, 어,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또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우리에게
음, 내가 이사 거기 건물 이 층으로 올라왔어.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시간과 또 장소와 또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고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 주님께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어, 싱어와 어, 싱어로 함께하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회중의 자리에서 우리의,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고 높여드리며 우리 시간 우리, 우리의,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또 우리의 영광을 받아주신 하나님을 주님께 찬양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고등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모두가 다른 한 주를 보냈겠지만 모두가 같은 목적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주일이자 한 주의 마지막이라는 멋진 날에 주님이 주실 새로운 날들을 감사하며 다 함께 일어나서 찬양합시다. 부끄러운 나를
부끄러운 나를 덮어주시고 환하게 빛나는 새날을 주시네. 오, 평범한 하루도 우리의 목소리도 당신의 날을 누리며 살아가네. 오,
일어나
주의 나라 아버지의 유산 주의 사랑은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좋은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나를 가진 그대여, 당신의 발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자, 우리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부끄러운 나를
부끄러운 나를 덮어주시고 환하게 빛나는 새날을 주시네. 오, 하루도 우리의 목소리도 당신의 나를 누리며 살아가네. 오, 귀한 사랑 아버지의 유산 주 사랑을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나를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미련한 사람.
미련한 사람 아버지의 유산 주 사랑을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좋은 소식을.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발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우리 주를 만나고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 기도해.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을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시간마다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오늘 수많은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 괴롭다고 시기하지만 주를 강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노래해요. 다시 한번 주를 만나고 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이 시작됐네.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 기도해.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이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경건하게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여기 수 없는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노래해요. 그가 오시는 그가 오시는 날까지, 그가 부르시는 날까지 끝나지 않는 무거운 질문을 지고 그날의 모든 것들에 의심이 사라질 때면 우리의 모든 시간이 아름답게. 그가 오시는 날까지, 그가 부르시는 날까지 끝나지 않는 무거운 질문을 지고 그날의 모든 것들에 의심이 사라질 때면 변하지 않는 사랑에 노래. 오늘 수많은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노래해요. 여기 수 없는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노래. 마지막으로 여기 수 없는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넘어뜨려 미쳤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노래해요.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그 속에서 신실하게 날 지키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는 것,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바다 위로 걸어가는 것, 내 온몸을 덮쳐오는 폭풍 속에서 잠잠히 주 바라보는 것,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
내가 불 가운데 때로는 폭풍을 마주했을 때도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시간을 드립시다. 이 시간 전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그 속에서 신실하게 날 지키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는 것.
다시 한번 주의 자녀로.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바다 위로 걸어가는 것, 내 온몸을 덮쳐오는 폭풍 속에서 잠잠히 주 바라보는 것.
때론 불 가운데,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는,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는
주의 자녀로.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나도 그들을 연합하는 것, 나를 위해 달리신 십자가 사랑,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주께서 지신 십자가 기꺼이 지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것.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 때론 불 가운데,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 선포합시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네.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네. 그곳에서 예배하네. 다시 한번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네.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네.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부르신 곳에서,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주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가장 가까이에서 힘이 되십니다. 주어진 상황에 힘들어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의 말씀 속에서 바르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되새기며 오늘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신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합시다.